5개에 5개를 더하면 얼음이 모두 10개야. 얼음이 많아서 정말 시원하겠다.
꿀꿀은 꽉꽉이.
깍깍이 엄청 기분 좋네.
깍깍이랑 누구랑 꽉깍이지, 은채야?
얘가 꽉꽉이, 얘가 꽥꽥이.
아, 그렇구나.
아, 꽉깨기랑 깨깨기야? 그러네.
아빠 언제 오셨어요?
은채야, 아빠 언제 왔지?
근데 다고 있지.
은채 자고 있을 때 왔지?
아, 그랬구나. 아빠 만나서 반가워요.
은채야. 은채야, 엄마 일어났으니까 우리 얼른 달력 숨기자. 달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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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력.
달력이 있어요?
엄마 못 보게 달력 숨기자. 빨리, 빨리. 우리 둘만 보기로 했잖아.
달력 뭐예요?
자요.
우와, 진짜 멋있다. 은채 달력 만들었구나. 이거 아빠 오는 날 표시하는 달력이에요?
이거 아빠 오는 날 이렇게 아빠가 넣어놓은 거지, 은채야.
응.
그러네.
아빠 다음 주 토요일에 은채 보러 온다 그랬지?
응.
우와, 귀여워.
그리고 아빠는 언제 또 간다 그랬지, 은채야?
6번.
여섯 밤 맞아, 여섯 밤이야. 아빠가 내일 부산 집에 언제 간다 그랬지, 은채야?
근데 자기 전.
맞아.
은채 자기 전에.
내일 은채 자기 전에 가기로 했고, 오늘은 누구랑 잘 거야, 은채야?
아빠.
아빠랑 잘 거야?
오늘 아빠랑 잘 거지, 은채야? 머리를 다쳤고 이거는 괜찮아졌지만 여기도 해줄까?
응.
그래?
이번 주 내내 은채한테서 저런 텐션 본 적 없어.
아, 진짜?
근데 할아버지도 지야.
어. 말이 더 늘었어.
엄청 늘었어.
일주일 사이에 엄청 늘었어.
엄청 늘었어.
응.
수술하고 있어.
수술하고 있어?
응.
그래, 그럼 로리 먼저 해줘. 그 다음 로티 하자.
아빠도 안고 있.
아빠 로리 안고 있어. 알았어. 로리 일로 와. 우와, 로리가 무섭대, 은채야. 아프지 않게 해줘. <laughs> 메스.
근데 수술하고 있네.
수술하고 있네.
기분 좋아, 아이 기분 좋아.
징, 징, 징.
두 분의 따뜻한 시간 지원해드리기 위해서 발레로 보냅니다. 은채씨 오늘 발레 옷 마음에 들어요?
네.
어때요? 괜찮은가요? 둘이서 발레를 가는 그런 귀한 모습.
내려오세요, 은채씨.
고.
아, 먹고?
아빠랑 재밌게 갔다 와. 은채야, 아빠랑 재밌게 갔다 와. 빠이빠이. 전 오늘 여기 왔습니다. 여기.
믿어 내가 좋아하는데 왜 너는 정말 너장 관리 같은
오.
짜잔. 대단하죠? 다 라운딩 처리도 다 했답니다. <laughs> 아, 선물이다.
대박 사건. <laughs> 아, 귀엽다. 잘 만들었다.
코팅했고 라운드 처리했다.
와, 이거 연구 사용 가능이네.
8개 만들었는데 8개면 될까? 혹시 몰라서 인쇄 하나 더 했어.
아, 이거면 충분해요. 뭐 8개면.
8개면 충분할까?
8개면 충분해.
그 사이에 은채는 멋지게 모래놀이를 하고 있었구나.
준비되면 알려줘. 은채야, 준비되면 알려줘.
눈사람 다 만들면 엄마 보여줘.
눈사람 지금 할까, 이제?
그런 않아.
이제 할까, 은채야?
다 만들었죠.
아니, 때부터 멋지게 만들어.
아까 눈사람 두 개 엎어더니 주저앉았어.
아, 주저앉아.
<laughs> 내 손가락이 막, 안 돼, 안 돼, 안 돼.
은채 되게 멋있게 하고 있구나.
콩콩.
근데 옷이 엉망됐어.
옷은 뭐 그냥.
웅 콩콩.
여기 머리, 은채 오늘 머리 감아야겠는데?
우리가
머리 감아야 되는데.
은채 오늘 노래에 있어서 머리 감아야겠다.
어떻게 하는 건데?
하나, 둘, 셋. 은채야, 빼봐, 빼봐.
꾹 나와라 나와라.
옳지. 자, 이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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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와, 진짜 매끈해. 진짜 매끈해.
자, 머리, 눈썹, 머리, 머리, 머리. 우와, 눈사람이다.
우와, 진짜 매끈해. 엄청 멋있다.
눈사람이다. 어때, 은채야?
다 망가지지 않게.
잘 잡아. 망가지지 않게. 잘 잡아.
집에 돌아와서 그야말로 아빠 카드를 가지고 노는 중.
열, 열, 열.
아빠 카드 여기다 넣어줘, 은채야. 여기 이날 아빠 왔으니까 아빠 카드.
이날 보여볼까요? 이날 카드 이고 아빠
아빠를. 자, 아빠 넣어줘. 아빠. 그렇지. 우와!
아빠 나 다음에 가보요.
우와, 귀여워.
나를 가보요.
진짜 귀엽다, 여보, 이거. 은채가 이렇게 달력을 완성했는데 아빠가 매일 오길 바라는 마음으로 아빠를 엄청 많이
아빠 하얘는 그래지냐 준 거야.
맞아, 엄청나게 했고요.
나는 거.
아빠, 우리 셋이 지금 옷 똑같아요?
아빠 바지 봤어, 은채야?
와, 우리 다 같이 똑같은 옷이다.
아빠 바지랑 은채 바지랑 엄마 바지랑 똑같은 바지네.
이제 아빠 오는 날은 아빠 사진 꽂아두자.
그리고 엄마랑 같이 매일매일 보는 거야. 몇 번 남았나, 은채야?
응? 엄마 손을 잡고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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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얼굴 보고 엄마 얼굴 보고 안아주고 뽀뽀뽀.
하나. <laughs> 뽀뽀. 아이가 하고 싶었구나, 은채가.
은채를 등원시키고 온 아침입니다. 아마 영상은 며칠이 흘렀겠죠? 저는 오늘 급 연차를 냈어요. 살면서 이런 적이 없어요. 저는 초중고 다 개근상에 <laughs> 회사도 여간에서는 그러니까 뭐 제가 계획을 세워서 연차는 내지만 이렇게 갑자기 연차를 내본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마음이 너무 힘듭니다.
남편이 다시 부산에 돌아가고 오늘이 수요일인가? 이제 목금하면 또 금요일 저녁에 오겠지만 뭐 외국에 나간 것도 아니고 진짜 그렇다고 한 달에 한 번씩 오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매주 볼 수 있어서 무슨 유난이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차라리 그 첫 주는 버틸만 했거든요. 뭔가 그 변화도 새로운 변화지만 어쨌든 잘 적응해봐야지 금요일까지 잘 버텨보자 이랬는데 다시 만났다가 또 떨어졌는데 그 떨어지는 과정에서 은채가 너무 많이 실망을 한 거예요. 은채한테 6밤 자면 아빠와 5밤 자면 아빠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제 은채도 아빠가 그렇게 자면 온다고 기대를 하고 있었고 실제로 아빠가 와서 좋아했는데 다시 아빠가 간다는 거를 몰랐던 거죠. 그래서 그 얘기를 하니까 너무 애가 많이 실망을 한 거예요. 그래서 아빠 매일매일 있었으면 좋겠다. 아빠 가지 말라 하고 아빠가 이제 막상 그 일요일 저녁에 갔는데 아빠가 없어져서 속상해 막 이러더라고요. 그리고 그때부터 이제 며칠을 엄마 우리는 왜 두 명이에요? 아빠는 어디에 있어요? 아빠는 그러는데 <laughs> 너무 마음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뭔가 그 가족이 진짜 그냥 평일에만 떨어져 있는 것 뿐이라 진짜 오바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잠깐이라도 계속 계속 분리돼 있고 잠깐씩 만나고 이게 저한테 너무 힘든 것 같아요. <laughs> 그냥 너무 힘들어요. 그냥 체력적으로 힘든 건 솔직히 힘들다고 안 죽잖아요. <laughs> 저도 진짜 체력적으로 힘든 일은 살면서 많이 겪었다고 생각하거든요. 회사도 더 바쁠 때도 있었고 더 힘들었을 때도 있었고 정신이 몸을 지배하는 게 맞나 봐요. 마음이 힘드니까 너무 우울하고 무기력하고 회사에 있어도 내가 왜 여기 있지? 우리한테 왜 이런 일이 생긴 거지? 너무 우울하다. 이런 생각밖에 안 드는 거예요. 나 진짜 부정적인 사람이 아닌데 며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몸에 그게 내려왔나 봐요. 그래서 어제 회사에 앉아있는데 갑자기 토가 나오더라고요. 점심 먹은 걸 다 토했어요. 구역질이 난 거죠. 이 상황이. 그냥 모든 게 종합적으로. 갑자기 떨어져 살아야 되는 거. 그리고 다시 만났다가 매주 이별을 반복해야 되는 거. 그런데 그냥 회사에 앉아있어야 되는 상황. 그리고 지금마저도 은채랑 나는 또 이별하고 있고 은채는 어린이집에 또 나도 또 저녁에만 잠깐 볼 수 있는 상황이 뭔가 너무 안 그래도 워킹맘도 현타인데 거기다 주말 부부까지 더해지니까 두 배의 현타가 왔달까? 그래서 진짜 갑자기 그 진짜 구역질이 나서 그러고 났더니 도저히 오늘 회사를 못 가겠는 거예요. 그래서 연차를 냈어요. <laughs> 마음이 너무 힘드네요, 진짜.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저도 제가 몰랐는데 저한테 가족적인 가치가 되게 중요한 사람인 것 같아요, 저는. 되게 힘드네요, 이런 결정이. <laughs> 은채 오면 또 놀아줘야지, 잘.
뭐가 그렇게 힘들었어?
어린이집 가느냐.
어린이집 갔다 오는 거 조금 피곤했어, 은채야?
엄마, 이거 벗겨도 돼요.
응. 은채 스스로, 다음에 스스로 벗는 거야, 약속. 슈벤치를 하나 사줘야 되나? 은채가 왔습니다. 인사.
엄마 줄줄줄 끌고 가.
질질질 끌고 가라고?
응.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laughs> 이리 오세요. <laughs>
아부아.
아빠 보고 싶어?
아부아.
아부아가 보고 싶구나? 아빠는 부산에 있지.
아부아.
아부아? 아부아는 부산에 있지.
아부아.
아빠는 부산에 있지.
아부아.
아빠 부산에 있지. 우리 손 씻고.
아부아.
아, 손 씻고.
아부아.
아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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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바. 얼마나 예쁘게 손 씻었나 보여주세요. 거품 다 없어졌어요?
응.
<laughs> 거품 여기 있잖아. 자, 한 번 더. 자, 이번엔 진짜 없는지 보여주세요. 없네요. 만세! 근데 뭐가 이렇게 더러웠어? 에이, 눈물 났어, 눈물 났어. 눈물이 안 나지?
아빠.
아빠가 보고 싶어서? 아빠 세 번 자는 건데.
그 작은 상자를.
엄마. 아, 이거 작은 상자인데 엄마 핸드폰 케이스 새로 샀어. 짜잔. 우와. 봐봐. 하나만 엄마 거고 하나는 엄마 친구 거야. 알았지? 요거 샀습니다, 요거. 요거 핸드폰 케이스 제가 지금 쓰는 집에서 또 나온 건데 좀 귀엽고 제 친구가 말띠맘이라 또 이렇게 하는 거 저도 같이 이렇게 샀어요. 우와, 예쁘다. 엄마 핸드폰에 끼워보자. 그럼
오늘은 음식 넣어도 돼요?
네.
꾹꾹 넣어도 돼요?
네. 오늘은 은채랑 홈쿠킹을 할 거거든요. 오늘의 주제는 요 피자이기 때문에 제가 미리 재료를 준비해서 은채랑 같이 약간 놀이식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은채가 이제 최근에 그 변화된 일상으로 인해서 혹시나 마음에 좀 어려움이 있을까봐 제가 신경을 여러모로 많이 쓰고 있어요. 더 많이 교류하고 더 많이 할 수 있도록. 이 정도?
엄마 안 씻어.
엄마.
이것도 사죠. 은채도 뭔가 재료를 많이 <laughs> 준비했는데.
안녕하세요. 분홍당도입니다. 분홍당도입니다.
네.
이대요.
우와, 여기다 잠깐만 내려놓을게요. 우와, 오늘은 이렇게 생긴 은채야 피자를 만들 거예요. 피자.
피도?
피자 엄청 맛있어요. 먼저 이거는 피자 도우가 될 또띠아예요. 또띠아.
엄마, 좋겠다.
재밌겠지? 메뉴 대비해서 내복을 잘 입힌 것 같은 느낌이 드네.
엄마,
이거 잘 겉에.
5분 만들기다가 나왔대.
아, 자, 갑니다. 자, 이제 한 장 떼서 여기다 올려줘. 한 장만.
한 단계에서 여기 넣어가.
네, 그리고 맨 먼저 토마토를 이렇게 해서 바르는 거야. 엄마 보여줄게.
네.
이렇게 하나 떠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바르는 거야.
소스 여기다가 이렇게 비비는 거야.
응. 그렇지, 그렇지. 넓게 넓게 다 비벼줘. 넓게 넓게. 넓게. 여기도. 응, 토마토 소스 들어가서 엄청 맛있을걸? 여기도 넓게 넓게.
정말 맛이 있겠다.
맛있겠지. 이거는 제가 만들어 놓은 갈비소보루거든요. 이거 진짜 맛있는데 제가 이거 소개할 틈이 있었는지 모르겠네.
엄마, 주세요.
응. 10분 정도 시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시간 동안 유튜브에서 본 갈비맛 소보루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만들어 보려고. 은채가 요즘에 또 밥을 안 먹는데 이거에다가 비벼가지고.
가요?
어, 그럼 얼른 회사 가야지, 엄마.
엄마 오늘 회사 가서 오늘 갔다가 저녁 때 은채 만나러 와야지.
은채 만나러 또.
엄마 어떻게 뛰어오는지 볼래, 은채야?
어, 은채 보려고.
은채 보려고 어떻게 뛰어오냐면 하고 뛰어오지? 숟가락으로 떠서 은채 골고루 이렇게 잘 봐. 엄마 한 번만 보여주는 거야. 떠서 골고루 이렇게 뿌려줘. 응.
엄마, 됐어요.
할 수 있겠어?
네. 이렇게 던지면 되잖아.
응, 맞아, 맞아, 맞아. 그렇지.
응?
그렇지.
반대 톡톡 나왔대.
자, 거기 너무 많아. 나눠서 놔야 돼. 자, 그만.
아, 아니에요, 엄마.
그만, 그만, 그만. 야, 고기 피자 되겠다. 그만. 이번에는 은채야, 우리
다육질러 나가지.
버섯을 넣어보자. 이건 손으로 하는 거야.
응.
어떻게 하냐면 여기 위에다가 은채야 예쁘게 이렇게 하나씩 올려줘. 이렇게 예쁘게 없는 곳에. 이런 데 넣으면 좋겠다. 그렇지.
저는 계속 할래요.
다 넣으면 너무 많이 넣으면 나중에 흘러, 소스가. 이렇게 딱 좋아. 요리는 은채야 적당한 게 중요해.
내 치즈 났다.
이거 넣어야지, 양배추. 손으로 하나씩.
중간중간.
섬세하게 꼼꼼하게 해줘야 돼.
이 정도는 됐지?
더 해야지. 우와, 너무 많아. 우와, 좋아, 좋아, 좋아. 여기 없는 곳에. 그렇지.
이제 치즈.
치즈 넣자. 치즈를 이렇게 잘게 찢어서 넣어야 돼, 알았지? 조금씩 이렇게, 이렇게 찢어서 이렇게.
아, 탁!
아이, 찢어서, 찢어서.
찢어서 놔야지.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넣어가지고,
조그만하게, 애기만하게.
그만하지, 애기만
골고루. 치즈 많이 넣어야 맛있다.
하지, 하나지, 천천히.
응. 이거 이제 오븐에 넣고 오자. 이리 가자. 오븐에 넣으러 가자.
아, 치워요. 한 번 더 뜰래요.
얘 먼저 넣어놓고 한 장 더 만들자. 얘, 가자, 가자, 가자.
좋아요.
근데 이거 아주 뜨거워, 여기. 알았지? 봐봐, 아주 뜨거워.
네.
자, 여기다가 엄마가 이렇게 넣고, 엄마 생각에는 180도에 7, 8분 될 것 같은데 7분 정도 해볼게. 이거, 요것만 눌러줘. 아주 뜨거우니까 이거 조심하고 요것만 싹 살짝.
살짝.
그렇지! 이제 기다리자. 7분만 기다리자. 하나 더 만들자. 됐다, 됐다. 뜨거우니까 조심. <gasps> 은채야, 정말 너무 맛있어 보인다. 엄마가 꺼내줄게. 자, 이것도 엄청 뜨겁거든. 은채 우리 식혀서 먹을 건데 한번 구경해보자. 자, 어디 한번 맛을 볼까요? 와, 은채야, 진짜 예쁘다. 와, 피자 모양으로 얇고 길게 잘라가지고. 은채가?
엄마, 내거 없어지면 어떡해요?
응? 이렇게 더. 엄마 은채 없어지면 없어. 큰일 나, 죽어.
내 믿어요.
은채야, 너 흑백 요리사 나가라. 진짜 맛있다. 은채가 만든 요리 진짜 맛있다. 이거 먹어볼래?
맛있다.
그치? 은채가 만들어서 그런 거 더 맛있다.
딸기.
진짜 맛있는데?
날 먹을래.
와, 은채 멋진 꼬마 요리사인데?
먹을래요.
내일 어린이집 가서 자랑해야겠는데? 선생님들한테 얘기할 거야?
응.
은채 엄마랑 피자 만들었다고? 오늘은 수요일이니까 이제 목, 금, 토까지 3일 밤만 더 자면 되겠네. 이렇게 어린이집 가는 날은 엄마랑 할머니랑 보내고 어린이집 안 가는 주말에는 아빠랑 엄마랑 셋이 보내는 거야. 그래서 은채는 방금 씻고 나왔고요.
응, 그러니까 엄마 없지.
응.
낙지 잡았어. 근데 한 마리 잡았어.
드디어.
근데 한 마리 잡고 두 마리 잡고 아홉 마리 잡고 여덟 마리 잡고 한 마리 잡고 두 마리 잡고 열 마리 잡고 막 물고기 잡았어.
자, 10마리 잡고, 10마리 잡고.
언제나 물고기 잡고 도망다녀.
응. 이제 다 씻으니까 어때? 상쾌해?
상처해. 발람다 꼬양내를 안 나.
발라줄 거야. 세 권, 책 골라, 책 골라, 책 골라. 이제 제일 읽고 싶은 책 세 권만 골라. 이제 다 혼자 하기 때문에 온도 맞춰놓고 가습기 틀고. 자, 은재랑 엄마는 이제 책을 세 권 읽고 자겠습니다. 자, 무슨 책으로 하실까요? 이거는 코뿔소, 이거는 사자 머리끈 얘기, 이거는 개구쟁이 특공대 크리스마스 얘기.
파가 있고 망고가 있고 그리고 있고.
코뿔소 읽고 그다음 크리스마스?
응.
이렇게 사자, 코뿔소, 크리스마스 순으로 읽는다?
응.
오케이. 은자, 그리고 여기다 이제 잘자 해줘.
잘자.
잘자. 내일 또 만나.
내일 또 만나.
아빠한테도 인사하자. 안녕.
안녕.
우린 토요일에 만나.
토요일에 만나.
응.
아빠 전화해보자.
우리 이렇게 할 수 있어, 은자. 해봐.
음.
응, 그렇지.